다양한 매체로 현대시대의 이야기를 대신해서 이야기하는 백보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데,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새로운 문제의식을 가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동상동 디씨마트 역사박물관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동상동은 김해에 있는 동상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상동에 한번 가봤더니 여러 가지 물건들이 팔고요. 이 물건들은 각국에서 온 것들인데요. 동상동의 죽은 상권들을 외국인 이주 노동자들이 살게 되면서 새로운 상권을 형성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문화입니다. 그런 것들에 집중해서 보다 보니 이거를 현재 시점에서 바라본다기보다는 저 멀리 인류가 한번 멸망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 인류가 바라보는 시각으로 보게 되었는데요. 이 물건들을 유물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작품을 관람해 주시면 되고, 이 유물들을 가상의 박물관 안에서 전시하고 있는 게 컨셉입니다. 이번 윤슬미술관에서 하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박물관이나 연구실 그것을 넘어서 발굴 단계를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뉴스를 보는 게 습관인데요. 뉴스를 보면서 영감을 많이 받기도 하고, 또 지역 이동을 하면서 새로운 지역에서 받는 신선한 충격이라던가 아니면은 일상생활에 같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새롭게 느껴지는 것들에 집중해서 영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매체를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일 순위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어떤 매체가 가장 적합할 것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그런 것을 통해서 매체가 그 작품의 이야기를 전달하기에 가장 적합한 부분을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부산에서 태어났는데요. 레지던시를 통해서 김해로 이주하게 되었어요. 김해에 와서 보니까 평소에 익숙하게 느꼈던 것들이 새롭게 느껴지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조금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 이주민이라서 생겨나는 재미난 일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작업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전시를 이전에 서울에서 제일 먼저 선보였고요. 그 다음에 부산에서 또 춘천에서 이렇게 전시를 진행했는데 막상 김해에서는 전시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가 꼭 저한테 필요한 순간이었고요. 여기에 붙었을 때 더 많이 기쁜 감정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김해에 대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가까이 있는 동상동을 여행해 봄으로써 여기에 와서 전시를 단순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외지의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범하게 살아가는 이 일상 안에서 새로움을 찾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인류가 언젠가는 멸망, 멸종할 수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또 다른 내일을 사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